자, 엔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엔마입니다. 썸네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12시즌 랭크 챌린저 찍기에 거대한 미션이 걸렸는데요. 해당 미션을 거신 분은 저에게 이번 시즌 종료 시까지 챌린저를 달성하면 300만원 지급! 실패하면 바디 프로필 찍기를 거셨는데요. 이에 저는 단순히 미션 주선자와 저 둘만의 배틀이 아닌 유튜브 여러분도 즐길 수 있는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 또한 이번 시즌 앞으로 올라갈 랭크 영상에서 Super Thanks 댓글로 2,000원이라도 저의 미션을 응원해주신다면 최종 결과 챌린저 달성 실패 시 모인 후원금의 2배만큼 기부를 할 계획이고요. 또한 미션이 끝날 때까지 올라가는 영상의 좋아요 수가 2,000이 넘는다면 해당 영상 개수 곱하기 10만원만큼 사비로 후원금에 추가할 예정이니까 Super Thanks 댓글이 어려운 분들이라면 좋아요 한 번씩이라도 눌러서 또는 평범한 댓글이라도 달아주시면서 저의 무모한 도전을 함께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옷! 안 보여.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어디지? 아! <laughs> 안돼. 용광로. 나의 이 뜨거운 마음을 표현하기엔 용광로 제라스만한 게 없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수확 하나만. 야호. 아우. 확실히 티어가 올라갈수록 애들이 반대로 쌓여서 잘 맞아줘. 저 12씩 살짝살짝 들어가는 저 고딜 굉장히 큽니다. 어차피 poking챔이라 저러고 쌓이고 쌓이는 데미지가 결국 큰 딜이 돼주지.
퍼스트 블러드.
아니 이 자식!
처치했습니다.
맛있다. 헉 잡고 나는 수확 하나만 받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때리냐? 어라. 오. 오, 온천. 오, 기가 막힌 온천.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이긴 한데 형님 뭐 하시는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잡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 대 맞춰서 수확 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님, 저 친구 있음, 친구 있음. 쩔죠, 쩔죠. 내 친구 짱 귀엽지? 럼블임. 럼블, 럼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님. 그 친구 짱 귀엽죠? 저거 지금 중간중간에 방금 이거 고딜 터지는 거 봤나요? 비열한 한방? 은근 쏠쏠하지? 보내줘! 기합이다. 기합이 있으면 맞아도 귀환을 할 수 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리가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아리가또. 어, 미친. 아! 스킬 숨겼는데. 곧? 안 보여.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kill.
어디지? 아!
Double kill.
<laughs> 안 돼! 응? 피해! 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진짜, 이씨. 아군들이 자꾸 이동시켜줘! 적 스킬 예상하는 것도 힘든데 아군 스킬까지 겹치면 어떡해. 가차. 선생님, 선생님 멈춰봐요. 진정해. 자, 16stack 204피해, Q스킬이 600피해. 짱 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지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Quadra kill. 마무리.
자, 개새!
마무리.
아! 아! 씨, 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넌 꿀벌 5번 행위다. 나의 이 복잡한 심정은 내 이 꿀벌로 표현이 되지 않아. 아, 이게 얼마만에 찾아온 기회인데.
Double kill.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비에고 그거 한다. 비에고 그거 한다.
Triple kill. Quadra kill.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그레이브즈가 찍네. <laughs> 펜타블로킹. <laughs> 아니, 펜타블로커야, 펜타블로커. 이거 라인 초반에 밀면 안 됩니다. 1렙 싸움 무조건 져요. 천천히. 좋아. 마성의 라인이다. 생각보다 노틸 3이라가 요 라인을 잘 못 뚫어요. 여기에 프리징 잡아버리면 쟤들 힘으로 앞으로 나오기가 힘들어. 그래서 여기에만 계속 잡아놓을 수만 있으면 좋은데 옆에서 안 때려주면은 더 안 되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부러 스턴 늦게 썼습니다. 최대한 늦게 끊으려고. 수확 드신 이유 요즘 수확 많이 듭니다. 라인전이 길어지기도 했고 선제 공격 가잔이 너무 약하고 유성 가잔이 또 킬각이 안 나와서 뭘 쓸까 고민을 하다가 수확을 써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나 관리도 괜찮고 이전만큼의 딜을 뽑으려면 이거밖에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정말 하십니다.
어우, 야, 이거 잡아라.
개무리했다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써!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서 키아나에
적은 전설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벤시로 녹턴 불 끄는 거 피해보라고요? 불을 끄는 걸 피해도 추격은 못 피하는 걸? 그게 문제지. 다 줘. 이걸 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쯤 어디 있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되잖아! 이번에 딜은 거의 포기예요. 최소한의 딜만 넣는다 생각하고 한타는 좀 맡겨줘야 됨. 대신에 모래로 딱 붙여주고. 불도 꺼져서 진짜 안 보여요. 제라스 나오면 녹턴만 해야겠다. 나쁘지 않아요. 녹턴이 제라스 18 최상위 포식자라 진짜 뭐 자크도 힘들고 뭣도 힘들고 다 힘든데 힘든 게 많은데 그중에 진짜 최상위 포식자가 걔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쌍놈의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렇게 이기고 있구나.
마무리.
에어본이 맞네 우리가. 녹턴이 제라스 상대로 1대1로는 진짜 최강에 가까운데 단점이 하나 있다면 제가 잘못 들어오면은 게임 다 말아먹어서 꽤 여러 번 있었습니다. 막 702 녹턴이 궁 한번 잘못 썼다가 그냥 그대로 제압골 달아줘서 게임 터트리는 거 많이 봐가지고. 25초 후에 저게 도니까 이러면은 뭐냐, 궁을 미리 박아야 돼요. 지금쯤 박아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riple kill.
야, 너 진짜 약하다.
Quadra kill. 마무리. 승리.
사실 불만 꺼도 나는 죽는 거긴 한데 내가 템을 이렇게까지 갔으면은 한타 쪽 붙는 게 맞는데 죽어라 나만 보네 진짜. 왜 저런디야? 눈 가려서 쏘지도 못하는 제라스가 10kill짜리 녹턴 붙잡고 있으면은 뭐 할 일 다 했지 뭐. 억까 멈춰.